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업용 에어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산업용 에어컨은 대형 공장, 창고, 상업용 건물 등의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냉각시키기 위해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일반 가정용 에어컨보다 강력한 냉방 성능을 자랑하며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고 내구성이 매우 높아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산업용 에어컨의 주요 특징과 장단점, 그리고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요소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제품은 한일 산업용 에어컨 업소용 주방식당 일구 코끼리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한일 산업용 에어컨은 높은 냉방 성능과 이동성을 자랑해 주방, 식당 등 업소용으로 적합합니다. 가격은 대략 백만 원대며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자영업자가 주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신일 산업용 에어컨 이동식 미니 업소용 공업용 공장 식당 주방 업소용 야외 작업장 스포츠쿨러입니다. 신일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은 공업용, 식당, 주방 등에서 사용되며 강력한 냉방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격은 약 오십만 원대이며 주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로 다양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산업용 에어컨 이동식 에어컨 공장 야외 캠핑용 에어컨 창고 주방 실외기 없는 미니 일구입니다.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은 강력한 냉방 효과로 공장, 창고, 야외 캠핑에 적합하며 실외기 없는 일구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가격은 약 삼십만 원대부터 칠십만 원대까지 다양하며 주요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신일 산업용 에어컨 코끼리 에어컨입니다. 신일 코끼리 이동형 에어컨은 강력한 냉방 성능과 편리한 이동성을 자랑합니다. 가격대는 이십만 원부터 사십만 원이며 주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신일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신일 창문형 에어컨은 설치가 간단하며 공간을 절약하는 방식으로 가격대는 삼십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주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사십 대로 적합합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 업소용 이동식 코끼리 리모컨 에어쿨러 이구 실외기 없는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산업용 이동식 에어컨 코끼리 리모컨 에어쿨러는 실외기 없이도 강력한 냉방 효과를 제공하며 최대 십구 평까지 커버합니다. 공장, 창고, 대형 식당, 휴게실 등에서 주로 활용되며 가격은 약 백만 원대입니다. 주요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와이젠 공업용 산업용 에어컨 이동식 코끼리 에어컨입니다. 와이젠 이동식 코끼리 에어컨은 주방, 공장, 창고 사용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높은 냉각 효율과 편리한 이동성을 자랑합니다. 가격은 약 백오십만 원대, 주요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냉골 산업용 에어컨 실외기 없는 업소용 주방 코끼리 일구입니다. 냉골 산업용 에어컨 코끼리 일구는 실외기 없는 구조로 소형 업소나 주방에 적합합니다. 가격은 약 삼십만 원대이며 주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아홉 번째 제품은 엘지전자 인버터 십팔 점 칠 평방미터 제곱 휘센 벽걸이형 에어컨 에스큐육이에이 일 더블유씨에스입니다.
엘지 휘센 인버터 벽걸이형 에어컨 에스큐육이에이 일 더블유씨에스는 콤팩트 디자인과 효율적인 냉방 성능을 제공하며 주 사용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가격은 약 칠십만 원대입니다. 열 번째 제품은 캐로스 이동식 산업용 에어컨 삼구 코끼리 상품입니다. 캐로스 이동식 산업용 에어컨 삼구 코끼리 씨피씨 칠십일 에프티더블유. 강력한 냉방 성능과 이동 편리성으로 산업 현장에서 인기입니다. 가격은 약 백육십만 원대이며 주 연령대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입니다. 해당 상품 구매를 원하실 경우 댓글 상세 정보 링크를 바로 클릭해주세요.